그래서 이제 또 신규 골드기어 카트가 나왔는데 그 전에 뭔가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왔어요. 요거 이게 저번에 나오려다가 취소가 됐던 그 펫이거든요. 근데 이 펫이 능력이 또 기가 막힌 게 이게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일반 슈퍼 얼음 불꽃 미사일 방어. 허스키의 그 얼음 미사일까지 방어를 해준다고? 와. 그리고 두 번째 칠십 퍼센트 확률로 일반 황금 먹구름 벼락 방어. 그리고 세 번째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일반 소멸 대마왕 방어. 아 이거 중섭 이거 엘리제 잡으려고 내놓은 거잖아. 아니 항상 무과금이나 소과금 카트는 꼭 항상 카운터가 빨리 나와요. 아예 좀 질게 좀 냅두지. 근데 이 펫이 만약에 한섭에 조기 출시한다면은, 한섭에서 원래 출시 일정대로 나온다면은 스팅거가 이제 좀 사라지겠네. 음, 스팅거 지금 좀 많이 아파요. 한섭은 잘못 냈어. 아무튼 이런 거 나왔고, 자 그리고 이제 골드기어 카트 뭐가 나왔냐면요, 토끼 카트인데 이거 번역을 황제 달토끼로 번역을 해주셨어요. 이런 외관을 가진 카트고요. 토끼 모양의 그런 카트입니다. <laughs> 근데 두 번째 아이템 또 다른 악마 아이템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야, 자 돌아버리겠네. <laughs> 아우 어지러워. 그래서 이 카트의 능력이 뭐냐면요, 첫 번째 미사일, 물폭탄, 물파리를 당근 미사일로 변경. 그리고 당근 미사일 두 발 동시 발사. 이젠 뭐 특수 미사일 두 발 동시 발사가 트렌드인가봐. 물폭탄이랑 물파리가 안 나오는 그런 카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당근 미사일을 다섯 번 사용할 때마다 실속 대마왕, 최면 우주선, 부스터, 자석 중 랜덤으로 한 개 획득. 요 실속 대마왕이 뭐냐면요, 일단 방향키가 뒤집어지는 건 똑같거든요. 근데 대마왕이 지속되는 동안 가속 효과를 삭제시켜버려요. 그러니까 부스터를 켜도 부스터 가속이 안 된다, 이런 말이라 보면 돼요. 아 근데 난 이게 궁금한 게 자석도 취소시켜주나? 자석도 어찌 보면은 가속을 받는 개념이긴 한데 모르겠다. 이거는 혹시 테스트 도와주실 이거 지른 시청자 있으면은 이따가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대마왕을 실속 대마왕으로 변경. 그리고 부스터, 자석, 실속 대마왕, 최면 우주선 사용 시 높은 확률로 루비 획득. 그리고 네 번째 루비로 방어 성공 시 높은 확률로 당근 미사일로 반격. 어 그럼 두 번째 오비랑 연계가 되겠다. 이게 반격이면 무조건 사용 판정이니까 다섯 번 사용할 때마다 이제 저게 랜덤으로 나오는 거니까. 아 근데 모르겠다. 이거 보나마나 실속 대마왕 이러면은 수급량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설령 이 대마왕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뭐 있어요? 지금 일 대장 얘잖아요. 얘만 해도 지금 토파즈가 악마를 삭제시켜버려요. 그래서 이게 얼마나 지금 메타에서 유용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 왠지 이번에도 팬더 때문에 나오자마자 바로 붙인 비운의 카드가 돼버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해요. 자 그래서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골드기어에서 뽑을 수 <laughs> 제발 제발 타이틀 장사 그만해. 아 진짜. 네 이번 타이틀은요, 소멸 대왕을 높은 확률로 방어해주는 타이틀이에요. <laughs> 진짜 중섭에서는 그냥 엘리지 다 죽이네, 다 죽여. 아 진짜 한섭 제발로 제발 이 타이틀 장사 그만해, 멈춰 제발. 타이틀은 진짜 아니야. 특정 메타 다 죽여버리잖아. 아 이건 대놓고 중섭에서는 엘리지 저격이잖아. 한섭 스팅거는 어 좀 저격 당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타이틀은 아니야 좀. 아무튼 골드기어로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차피 방송에서는 편집될 거예요. 이거 뽑는 시간 보여주는 게 너무 아까워.
어우, 야, 그래도 세 번째 장 좀 일찍 나왔다. 나이스, 좋아요. 바로 이렇게 업어주고.
에라이 천장 노래 부를 수 있었는데 우 주작.
야, 그래도 첫 번째, 두 번째 장에서 좀 많이 나왔잖아. 뭐 능력은 아까 봤고요. 바로 삼 강까지만 일단 시키고. 왠지 느낌이 안 좋아. 오버클럭까지 할 정도의 그런 능력은 아닌 것 같아요. 크리스탈 아껴 하고, 광택 없고요. 페인트 있고요. 투톤? 어, 이런 식이구나. 이런 식의 컬러를 가지고, 어, 이거 이거 색깔 어울린다. 그냥 안 뽑을게요. <laughs> 어, 근데 이건 이쁘다. 이건 사야지. 이렇게까지 사고, 이거는 어떤 조합으로 해야 되나.
음.
일단 미사일을 얻으면 좋으니까. 아씨, 미사일 얻으면 뭐 얘를 <laughs> 써야지 뭐. 근데 요즘 애들 워낙에 단단해가지고 슘이 이제 거의 안 통하더라고. 얘는 팀전에서 한번 써봐야겠다. 템 주세요.
오케이.
자, 바로 장미 한번 쏘고. 다 막아? 장미 다시 한번 백미. 어, 반격 때렸다. 그럼 지금까지 세 번 썼나? 어, 핑 또 심해지기 시작했어. 이건 맞죠? 네. 내가 일 등이라고? 아이, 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 저 뒤로 가고 싶은데요, 선생님들. 아, 맞았다. 아, 맞, 아, 아무튼 맞은 거야. 아무튼 맞은 거야. 아이, 부스터가 나오네. 한 번 더. 셋. 자, 또다시 세 번 썼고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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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세 번은 썼는데. 난 이쪽으로 가야지. 오케이. 역시나 실속 대마왕 제 예측과 마찬가지로 잘 안 보여요. <laughs> 당근미사일 다섯 번은 사용해야지 템이 나오는데, 근데 하필이면 나오는 템도 실속대마왕, 최면우주선, 부스터, 자석 요 네 개 중에 랜덤이에요. 그러니까 실속대마왕이 얼마나 보기 힘든 건지 아시겠죠? 근데 이상하다. 스팅거도 이랬는데? 아니, 스팅거도 대마왕 수급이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허스키 펫으로. 어? 잠깐만, 그럼 얘도 허스키 펫으로 증폭이 되려나? 예. 근데 얘가 뭐더라? 어, 얘가 대마왕 수급량을 좀 늘려주는 펫이었는데? 얘가 사십 퍼센트 확률로 벼락, 불꽃미사일, 사탈 연속폭탄 피격시 대마왕. 아씨. 아, 사탈 연속폭탄도 지금 없고 불꽃미사일은 일 등으로 달려야지만 나오고. 진짜 애매꾸리한데 이거? 지금 메타에서는 진짜 얘를 껴도 별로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. 아! 오, 잘 막네? 어, 나오긴 했는데.
예.
뭐야, 쐈잖아! 왜?
아, 미친놈인가. 아, 아 뭐야? 아, 이제 사탄이 있어가지고 잘 나오긴 하는데 이게 뭐야 이게. <laughs> 아, 몇 발이나 날라오는 거야. 아, 저 얼탱이가 없네 이거. 씨. 아니, 많이 나오길 바랬지만 이렇게 많이 나오길 바란 건 아닌데. 뭐? 악마가 일 등일 때 안 된다고? 진짜야? 어, 그러면 이거 너무 버러지. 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안 좋은데 그러면은? 아까 안 된 거 그게 일 등이어가지고 안 된 거야? 너무 별론데? 그러면은? 중섭에 이 카트 가지고 있는 사람 손 지금 바로 접속해가지고 제 실험 좀 도와주세요. 어? 야, 진짜 일 등일 때는 안 써진다. 뭐냐? 아니, 아니 이 대마왕 너무 쓰레기, 삽쓰레기인데요 진짜? 장미 쏘고. 어, 나왔는데. 어, 보셨죠 여러분들? 삭제가 돼요. 어, 그냥 아예 아이템을 누르면 삭제가 되네. 근데 이거 가지고 일 등에서 못 쓰는 거는 좀 그런데?
그렇게 놀랍게도 이십 분 동안 테스트를 했는데도 수급이 안 되어서 테스트를 포기하게 되는데.
일단 부스터 가속 효과는 지워주는 거 알겠어. 제가 궁금했던 거는 순간 부스터 가속이랑 자석 효과도 지워줄까 싶었는데 왠지 그 두 개는 안 지워줄 것 같은데. 어, 근데 모르겠다. 아이씨, 이거를 확인해보고 싶은데 수급량이 안 돼가지고 확인을 못하네 이걸. 심지어 거기다가 일 등일 때도 안 써지고. 아, 근데 일 등인데 왜 안 써지는 거예요 선생님? 정말로 궁금한데? 아니, 일 등인데 왜 안 써져요? 난 진짜 이거, 이거 순수하게 궁금함. 어, 토끼 저기도 한 대 있다. 랭킹전 뛰면서 딴 사람이 토끼 타는 거 나 지금 처음 봐. 와, 환상종이다. 이상하다. 저 분명히 신규 카트일 텐데. 뭐 아무튼 그래요. 아, 진짜 씨, 저거 누구야? 예. 네. 루비 두 개? 장미 한 번, 장미 두 번. 아, 공격 안 해주나? 나 지금 입 열고 대기 타고 있는데. 어우, 야, 그래 벼로 진짜. 야, 아니 먹구름 왜 이렇게 많이 뿌려? 예. 세 번인가 지금이? 어우, 일로 와. 아, 자석이 나오네? 핑 무슨 일? 아, 핑 무슨 일? 루비 두 개. 아, 뭐야? 근데 상대 토끼도 진짜 안 나오긴 하나 보다. <laughs> 아, 졌어. 근데 까비. 나도 지금 안 나와요. 지금 죽어버릴 것 같아요. 그래, 차라리 지금 월간 패스 사천사백 원짜리인 벼루가 훨씬 나은 것 같아, 이 정도면. 에, 일로와. 당근 한 발. 아, 이거 당미 너무 안 나오는데? 이거 기분 탓인가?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했네요. 둘. 예, 아주 잘 나오네요. 셋. 나가, 이씨. 그래, 당미가 수급이 안 되면 이상한 거긴 했어. 지금이 넷인가? 어, 지금이 넷인 듯? 아, 이거 왠지, 어, 다행이다. 천 쓰고 다섯. 아, 뭔 부스터야, 이씨. 뭔 부스터야. 부스터 나오길 원하진 않았어. 일단 하나, 둘. 아이씨, 안 나오네? 예. 어, 한 번 또 썼지. 아이, 그래, 졌어. 개 같은 거. 역시 일정 횟수 채우면서 나오는 옵션들은 아, 뭔가 하자가 있어. <laughs> 야, 이게 승률이 이게 맞나? 꼴랑 두 번 이겼다고? 음. <laughs> 이 카트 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사용법을 좀 그래도 알고 났는데도 지금 메타에서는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고, 결정적으로 이게 당근 미사일을 뭐 특정 횟수 사용해가지고 뭐 특정 아이템이 나오는 것까지 오케이야. 그리고 그걸 위해서 당근 미사일의 수급처를 엄청나게 늘려놓은 거, 그것도 일단 오케이야. 근데 그럴 거면은 안 그래도 확률적으로 나오는 거보다 템 수급이 덜 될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다가 대고 템을 네 가지나 껴넣으면은 이거는 난 좀 아닌 것 같거든요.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충분히 공격적인 카트고, 그런데 현재 메타는 너무 안 맞는다. 특히나 팬더는 악마 걸리더라도 토파즈로 그냥 악마를 지워버리면 그만이거든요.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근 미사일 같은 공격류 카트가 못 버티는 게 애들이 쉴드를 너무 많이 쓰고 다녀요. 지금 결정적으로 아이템전이 노잼이 된 이유 중에서 하나가 달리기도 빠르게 달리는데 공격 자체가 안 통해요. 지금 아이템전 메타가 쉴드를 너무 키고 다녀가지고, 아, 이미 중섭의 지금 메타는 거의 이제 물 건너 갔다고 <laughs> 저는 생각이 들고, 이번 골드기어도 지금 메타에서 쓸 일이 없다. 개인전이든 팀전이든 전부 다 쓸모가 없다.